안녕하세요, 대주주입니다. 오늘은 겨울비가 부슬부슬 내렸습니다. 우리가 비 하면 계절마다 비가 내리는데요. 봄비 하면 뭔가 싱그럽고, 여름비 하면 뭔가 시원하고, 가을비 하면 뭔가 운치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, 겨울비 하면 왜 뭔가 서글퍼지는 <laughs> 걸까요? 뭔가 이별이란 단어도 생각나고, 서글프다라는 뜻을 사전적 의미를 보니까 쓸쓸하고 외로워 슬프다는 뜻인데요. 내리는 비를 바라보면서 각자 오늘 기분이나 상황에 따라 느끼는 감정은 다르겠습니다만은, 저는 차분히 내리는 겨울비가 너무 좋았습니다. 비 오는 날 나는 흙냄새도 좋았고, 뭔가 이것저것 좀 복잡했던 것들이 확 씻겨 내려가는 것 같아서 굉장히 반가운 겨울비였습니다. 비처럼 우리 증시도 좀 내리는 하루였지만 내릴 때 오히려 복잡한 생각들, 좀 복잡한 종목들 포트 정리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은 차분히 시장에 대한 얘기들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사실은 지금 이런 컨셉으로 <laughs> 그냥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그냥 주식 얘기나 빗소리를 배경에 좀 깔고 해볼 생각인데, 주변에 이제 주식을 막 시작하는 친구들이랑 요새 대화를 좀 해봅니다. 해보면서 몇 가지, 아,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겠구나를 느끼더라고요. 첫 번째는 뭐냐 하면, 지금 소위 말해서 주식시장에 막 영끌하고 막 들어오신 분들, 최근에 이 주식시장이 사실 지금 이런 막 시장이 좋고 막 어제 생각했던 게 막 오늘 급등하고 또 오늘 오르던 게 또 급등하고, 누가 사연 보내주신 분 중에 그러시더라고요. 자동차 세금을 일시불로 내면 10% 할인을 받는데 그 돈마저도 주식에 넣으면 그 10%보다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고민이다 이러시던데, 사실 지금은 정상적인 시장이 아닙니다. 지금은 경기와 실물 경기와 굉장히 괴리되어 있는 유동성 장세고요. 저도 이번 코로나 이후에 이 상승장을 보면서 많이 느낍니다. 아, 시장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역시 유동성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구나를 느끼고, 이 유동성이라는 게 지금 어떠한 이유에도 소위 말하는 약간의 실물 경기와 괴리된 거품이 분명히 있습니다. 증시에.
사실 언제 얼만큼 조정을 또 받을 수 있을지 모르고, 또 뭐 반대로 이 유동성이 지금 계속 공급되고 있으니까 시장의 슈팅이 언제까지 갈지를 전혀 모르는 겁니다. 근데 아무튼 지금 막 소위 영끌에서 주식 시작하는 사람들이 무작정 계속 이렇게 좋을 거라고만 마치 착각하고 생각해서 투자를 막 올인하는 분들은 양면성을 좀 분명히 가지셔야 되는 것 같고요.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거의 어느 정도 양면성을 갖고 시장을 판단해야 되는데 무조건 좋을 거라는 생각의 수만 가지고 시장을 임하더라고요. 그러면 조금만 깊은 조정이 와도 완전 붕괴됩니다. 그런 부분들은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, 배경도 조금씩 바꿔가면서 할게요. <laughs> 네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요즘 이런 유동성 장세 속에서는 개별 주식들이 뭐 저한테 개별 종목들 묻는 분들이 있어요. 뭐 이런 뭐 제가 예를 다 뭐 못 들겠지만 이런 주식은 실적도 좋고 뭐 나름 괜찮은데 뭐 지누스 요번 얼마 전에 뭐 가구 관련 회사도 있고 뭐 여러 회사들 메일도 오고 댓글로도 묻던데 그런 거예요. 이런 회사는 왜 저평가됐는데 왜 안 오를까요? 뭐 이런 질문들 많이 해요. 그러니까 그건 왜 그러냐 하면 주식을 심플하게 보면요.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의 힘의 균형이 보합이고요. 팔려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많으면 주식은 빠지는 거예요. 사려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많으면 주식은 오르는 거죠. 근데 급하게 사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 빨리 급등하는 거고요. 급하게 막 싸게라도 팔고 싶어 하는 사람이 많으면 어쨌든 주식은 크게 하락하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뭐 소위 말해서 우리가 가끔씩 시장의 이슈가 돼서 뭐 BTS가 뭐 썼던 샴푸라든지 뭐 시장에 갑자기 어떤 이슈가 돼서 막 뭐 품절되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? 시대적인 트렌드와 인기를 타서. 그런 것처럼 결국 시장이 다수의 주식 투자에 참여하고 있는 다수의 이 투자 주체들이 어떤 주식을 매력적으로 사고 싶어야지 그 주식은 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종목을 고르거나 어떤 종목의 포트의 비중을 많이 이제 실어야 되냐고 하면, 그래서 제가 뉴스를 많이 말씀드리는데, 뉴스가 앞으로 계속 검색량이 좀 많아지거나 뉴스가 앞으로 계속 확대 재생산 될 만한 어떤 이슈들의 줄기, 그 안에서 내가 생각하는 종목들이 연결고리가 있는지를 계속 찾아 나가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 회사는 돈도 잘 벌고 개별적으로는 무척 좋지만 시장하고의 연결고리를 찾을 만한 키워드가 없으면 그 주식은 굉장히 소외될 수밖에 없어요. 때문에 시장이 관심을 가질 만한, 시장의 투자 주체들이 뭔가 매력을 느낄 만한 종목들의 어떤 인사이트를 계속 연결을 시켜야지 그런 쪽으로 포트를 좀 집중해야 돼요. 그래서 지금 현재 불고 있는 이슈들, 이런 이슈가 앞으로 확대 재생산될 것 같은 이슈들, 키워드들, 그리고 지금 이슈는 안 되지만 조만간 이슈가 될 것 같은 것들, 이걸 시장의 이슈들의 흐름들을 전제로 해놓고요. 내가 이때까지 공부하고 있는 주식들 중에서 이 시장의 이슈의 연결고리가 좀 강하거나, 소위 말하는 모멘텀이죠. 모멘텀이 있는 주식 쪽으로 포트 비중을 좀 몰아가셔야 돼요. 저평가됐으니까 나중에 언젠가는 오르겠지, 뭐 나중에 뭐 언젠가는 가지 않을까? 모르겠어요. <laughs> 뭐 이게 지금은 그래요. 사실 지금은 코로나 시대에 지금 이 정도 주식 시장이 좀 많이 올랐던 상황에서는 약간 투자의 영역에 있는 종목들이나 뭐 어떤 관점보다는 매매 영역으로 가는, 약간 범위로 가는 지금 분위기들이 좀 더 커요. 왜냐면 이게 그 지수가 뭐 코로나 때 막 폭락할 때나 뭐 우리가 2000포인트 미만이나 이렇게 좀 할 때는 너무나 싼 주식들이 너무나 많았을 때는 투자의 관점으로 접근할 만한 것들이 너무 많았는데, 지금은 사실 싼 주식이 별로 많이 없어요. 냉정하게 얘기하면. 그래서 지금은 뭐 그냥 그 객관적으로 절대적으로 어떤 투자의 관점에서 막 너무 싸니까 사야지 하는 관점의 종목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싼데 상대적으로 덜 이슈화 됐는데 라는 그 관점에서 매매 영역으로 접근해야 되는 관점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스케줄러도 좀 잘해야 되고, 시장의 이슈와 연결고리들을 많이 갖는 주식들, 지금 사실은 뭐 제가 이때까지 얘기한 주식 중에서도 보면 뭐 한컴위드라든지 뭐 켐트로닉스나 MC넥스나 뭐가 좀 많이 올랐습니까? 아무튼 뭐 팅크웨어나 어쨌든 자율주행이 좀 많네요. 이런 주식들이 좀 특히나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? 보면 이런 주식들의 어떤 그 키워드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핵심 기술들이 시장의 연결고리가 굉장히 강하게 많이 맺어지거든요. 한컴위드 같은 경우는 가상화폐도 있죠, 드론도 있죠, 스마트 시티도 있죠. 뭐 연결고리가 너무 많았으니까 계속적으로 좀 이슈화가 돼서 처음 소개하고도 제일 많이 오른 주식 중에 하나였던 것 같고, 뭐 여러 종목들이 그렇습니다. 하여튼 그런 관점들을 좀 가지셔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.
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지금 그 공부를 좀, 이제, 투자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, 약간 제 경험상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어렵어요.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중소형주 투자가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. 때문에 중소형주는 공부를 해서 잘 골라내셔야 되는 거고, 대신 그만큼 리턴으로 돌아올 수 있는 건 좀 커요. 그래서 좀 지금 주식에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투자 시간을 많이 할애하고 있는 분들, 특히 약간 젊은 분들은 좀 더 유리할 거라 해요. 중소형주로 쌓이는 이런 그 실력들이 나중에 계속 좀 많이 쌓이거든요. 근데 대형주는 상대적으로 좀 정보도 좀 많고, 뭐 기관이나 리포트들이 뭐 목표 주가도 좀 제시해주고 뭐 여러 군데서 얘기하니까 상대적으로 공부할 만한 니즈나 깊이를 못 느낄 수 있어요. 한 예로 증권사에 있는 그 증권사마다 좀 다 다릅니다만 보통 증권사는 리서치와 고객 상담 매니저들이 분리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증권사에 가면 소위 말하는 그 매니저들을 만나게 되고요. 이 매니저들이 뭐 투자 권유도 하고 뭐 종목들 얘기는 해주지만 증권사는 소위 말해서 그 리서치 센터가 있기 때문에 보통 그 큰 대형 증권사일수록 분리가 돼가지고 이런 매니저들이 그날 그날 나오는 뭐 리포트나 보고서나 그 어떤 회사 차원에서 얘기하고 있는 언급하고 있는 어떤 종목들 리포트를 그 기준으로 고객들한테 이렇게 뭐 종목들을 얘기하고 설명해주고 합니다. 근데 이 증권사 그 분들이 예전에 뭐 제가 주식 한 3년 차에 증권사에 계신 분이 한 10년 차였는데 저한테 오히려 뭐 어떤 뭐 대가를 내고서라도 저에게 뭐 종목과 관련된 걸 물어보고 좀 그 리딩을 받고 싶다 뭐 아주 예전 얘기예요. 근데 그럼 저보다 훨씬 경력이 오래된 분이 한 3년 차 정도밖에 안 된 저한테 왜 그러셨냐면 증권사 매니저들이 오래 증권사에 이렇게 이제 있다가 보면 뭐 그냥 소위 말해서 다 떠먹여 준 거죠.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레포트 보고 뭐 대충 읽어보고 목표가 얘기하고 거기 요약돼 있는 것들만 맨날 얘기하고 시장의 뉴스들을 가볍게 보고 그런 것들 툭툭 던지고 하다 보니까 10년, 20년 돼도 어떤 중소형주 고객이 중소형주를 갖고 있어서 이걸 좀 분석을 해달라 이렇게 의뢰를 하거나 뭐 물어보면 본인이 그 깊이 있게 더 못 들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뭐 또 보고서 없나 찾아보고 증권사의 애널리스트들이 나온 보고서 정도만 훌쩍 읽어가지고 그거 얘기해 주는 거밖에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실력이 안 는다고요. 여러분들 지금 막 시장에 그냥 흐름만 따라가고 눈치 보기 매매로 아무리 해봤자 실력 안 늘어요. 그리고 지금 이 유동성 장세에서 물론 뭐 경제적 자유를 아예 이루신 분이나 뭔가 인생의 변화를 줄 만큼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은 됐어요. 근데 그게 아니라 뭐 어느 정도 뭐 인생의 변화를 줄 만도 아니고 조금 풍족하게 내가 생활을 하고 뭐 코로나 끝내고 여행 한번 편하게 갈 정도 뭐 그 정도의 어떤 그 금액들을 어떤 벌고 뭔가 스스로 지금 뭐 자화자찬에 빠진다면 나중에 더 큰 걸 잃으실 겁니다. 그래서 그 보유 종목에 대한 어떤 핵심 기술과 관련된 부분들을 좀 깊이 있게 이해하고, 예를 들면 내가 켐트로닉스를 보유하게 됐다라고 한다면 켐트로닉스를 보유한 김에 자율주행 섹터에 대해서 공부하고, 뭐 반도체 쪽에 공부하고, 뭐 UTG나 폴더블 디스플레이 쪽으로 그냥 value chain 라인을 좀 공부하고, 이렇게 내가 어쨌든 주식을 보유하게 돼야 관심이 가니까 보유한 김에 그와 연결돼 있는 주식들을 이렇게 파생해서 공부하시면 좋습니다. 예전에 뭐 영어 공부할 때 단어 하나를 외우면 그 단어하고 관련돼 있는 뭐 숙어도 외우고 그 단어가 들어가 있는 문장도 외우면서 단어 하나를 통해서 이렇게 뭐 영어를 이렇게 이제 공부하는 그런 방법들을 공부 잘 하시는 분들은 많이 얘기하는데 주식도 좀 마찬가지입니다. 아무튼 뭐 오늘 비가 많이 또 내렸습니다만은 시장은 크게 우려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. 오늘 시장이 조금 선물 포지션이랑 괴리가 좀 커서 좀 과도하게 뺐고, MSCI의 뭐 포트 rebalancing 때문에 좀 뭐 과도하게 하여튼 시장이 좀 빠진 측면이 있는데요. 어쨌든 내일은 오늘의 하락폭을 좀 많이 회복하는 흐름들로 갈 것 같고, 뭐 그 이후의 흐름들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직 시장의 어떤 그 시그널이 뭐 하락장으로 계속 가는 시그널이 보여지진 않고, 오늘 조금 과도하게 우리 시장이 좀 하락한 측면이 있었고, 또 상대적으로 그 코스닥은 좀 강했죠. 어쨌든 아무튼 크게 시장을 우려할 사항은 아닙니다. 그리고 어쨌든 지금 포트의 종목이 10종목 이상 이렇게 들어가시 있는 분들은 포트를 어쨌든 뭐 지금 빠지든 시장이 반등하든 조금 압축해서 가져가실 필요가 있고, 현금을 항상 주식을 100% 채운다라는 습관을 좀 버리시고, 언제든 좀 시장이 조금 반등을 할 경우에는 현금을 조금만, 왜냐면 지금 앞으로 이런 최근에 어떤 변동성, 지금 1월 달에 중순까지만 해도 계속 고잉이었는데 1월 중순 이후부터 시장의 변동성이 조금 생기죠. 그래서 조금 오른 주식들은 현금화를 계속 좀 조금 해놓고 좀 빠질 때 다시 매수를 하더라도 현금도 하나의 포트폴리오 종목이라는 거를 좀 더 중요하게 가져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설 연휴가 이제 한 오지 않습니까? 네, 뭐 다다음 주 정도에 설 연휴를 앞두고, 제가 저번에 추석 때 한번 올릴 거예요. 그러니까 긴 연휴를 앞두고는 어쨌든 현금 비중을 좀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이번 주, 다음 주 해서 전체적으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의 현금, 주식들을 뭐 조금 정리를 하면서 어쨌든 설날 전까지는 최소 현금 비중 20%, 저는 개인적으로는 현금 비중을 30% 정도 이상을 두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시장이 좀 반등을 한다면 어쨌든 뭐 아깝죠. 하나하나 개별 종목으로 보면 하나도 팔 종목이 없어요. 얼마나 제가 골라 골라서 담아 놨겠습니까? 근데도 어쨌든 정 비율로 같이 줄이더라도 어쨌든 포트의 비율들을 좀 줄이고 설 전에는 어쨌든 현금을 조금 해둘 생각입니다. 비온 뒤에 비치는 햇살이 더 반갑고 더 밝아 보이고요. 비온 뒤에 땅이 더 굳어지는 법입니다. 시장의 조정들을 겪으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과 마인드도 더 단단해질 거라고 생각하고요. 일희일비 하실 필요 없습니다. 지금 하시는 것처럼 공부를 열심히 해 나가시면서 투자의 원칙, 가치 투자의 원칙을 지켜나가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이상 대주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